사실은 가장 큰 게 드론이라고 봐요.
음.
왜냐면 우크라이나가 사실 돈이 별로 없잖아요.
네.
솔직하게 얘기하면 <laughs> 예, 러시아랑 싸워서 이 정도로 오래 버티는 거는 사실은 그 유럽과 미국과 많은 나라들이 도와줘서 그렇다고 봅니다.
네.
예, 근데 이제 이때 당시에 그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작년 거 기준으로 예, 그 미사일이랑 드론 공격수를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작년 일월에는 의외로 미사일 공격이 제법 됐어요.
음. 네.
예, 그러니까 이게 차트로 그래프로 이렇게 나온 게 있거든요.
어. 네.
예, 근데 어, 이게 뭐 이월, 삼월, 사월 점점점 나, 시간이 지나면서 미사일 발사 횟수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
음.
예. 근데 반면에 뭐가 늘어났냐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무조건 물량 공세를 많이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.
네.
왜냐면 전쟁이 길어지니까 비싼 미사일을 계속 쏴봐요. 예. 근데 여기 막 여기저기 막 숨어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사상자도 얼마 안 나오죠. 도망도 안 가요. 예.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드니까 이걸 효율화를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효율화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 검정색 막대기가 드론 공격이거든요.
네.
드론 공격이 작년 일월 달에는 삼백 번 정도밖에 안 했습니다.
음.
네, 근데 시월 달 보시면 천삼백 번이에요. 효율성을 따지는 전쟁의 양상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죠.